大家好，我是你们的中国语老师，又见面了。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중국어 선생님입니다. 또 만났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교과서 사십육 페이지와 사십 페이지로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복습 조금 하겠습니다. 어, 복습 중국어로 复习 맞죠? 复习复习复习 지, 지난 시간에 우리는 이름과 국적에 대해서 물어보는 말 배웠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너는 이름 뭐니? 당신 이름 뭐예요? 물어보면 예, 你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 나는 유페민이라고 해요. 我叫于佩敏。我叫于佩敏。 그리고 국적 물어볼 때는 你是哪国人？你是哪国人？ 그러면 나는 중국 사람이에요. 我是中国人。我是中国人。 그리고 우리 가족에 대해서 조금 배우죠. 너희 가족 몇 식구입니까? 너희 가족 몇, 몇 명입니까? 중국어로 你家有几口人？你家有几口人？ 만약에 내 식구이라면 그리고 아빠, 엄마, 언니 그리고 나 이라면 四口人，四口人，爸爸妈妈、姐姐和我。 그러면 打开书四十六页，책 사십육 페이지 펴주세요. 打开书四十六页，打开书四十六页。 그러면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예, 여러분은 그 구분해 자세히 들어보시고요. 일단은 四, 四, 예, 이거죠. 아마 이겁니다. 한 숫자 四, 四, 그리고 다음 是, 是, 是.
예, 이겁니다. 제가 이거 중요하다고 했죠. 그러면 이거, 이거 배워주세요. 是, 是, 구분해 주세요. 四, 四, 是, 是. 밑에 발음은, 발음은 중, 어, 한국어에서 없죠. 是, 是, 혀가 말아가지고 입천장 살짝 떼면서 발음하면 됩니다. 是, 是. 그리고 두 개도 구분해 주세요. 狗, 狗, 아마 이름이다. 개, 예. 狗, 狗, 口, 口, 口. 십구 세 양사이죠. 여기에는 다 성모 달아요. 성모. 예, 예. 저를 따라서 하면 이겠습니다. 跟我读四, 四, 是, 是. 그리고 개, 狗, 狗. 십구 세 때는 양사 口, 口. 你家有几口人? 그 口 바로 이거죠. 어떨 때 이도 됩니다. 이, 口, 口. 그러면 우리 어, 나라 이름 좀 배우겠습니다. 두 번째, 中国人 우리 배우죠. 中国人. 예. 나라 이름 뒤에 人 붙이면 되죠. 예. 中国. 일단은 中国 따라서 읽어, 읽어요. 中国, 中国. 그러면 중국 사람, 中国人. 예. 中国人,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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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 中国, 中国, 중국 사람, 中国人, 中国人. 그 다음 미국 사람, 미국은 중국어로 美国, 美国，美国，美国， 예, 美国人，美国人. 예. 미국은 美国，美国. 그러면 미국 사람 美国人，美国人. 따라서 한번 읽겠습니다. 中国人. 그러면 중국은 中国, 중국 사람 中国人，中国人. 미국 美国，美国. 미국 사람 美国人，美国人. 그리고 일본 사람도 나왔죠. 일본 사람 日本人. 이 발음 조금 어려워요. 예. 日本人，日本人. 여기는 이 발음 안 하고 약간 으 하죠. R 여기 R 말고 르 뒤에 日本人，日本人, 일본 사람. 日本. 일단은 우리 일본 발음 좀 하겠습니다. 日本，日本，日本. 人, 人 붙이면 일본 사람. 日本人，日本人，日本人，日本人. 이거 아마 연습 조금 해야 되는데 日와 人 조금 어려워요. 人은 아마 여러분은 발음 잘 되고 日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도 자주 연습하면 발음 잘 될 겁니다. 日本，日本，日本人，日本人. 그리고 한국 사람 우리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韩国人，韩国人，韩国人. 여기는 스페인도 나와네요. 시바, 西班牙人, 스페인 중국어로 西班牙，西班牙，西班牙. 그리고 人 붙이면 스페인, 스페인인 되죠. 西班牙人，西班牙人，西班牙人.
西班牙人,西班牙人. 여러분은 한국 사람이죠? 你们是韩国人. 여러분은 한국 사람입니다. 你们是韩国人。我是中国人. 네, 中国人. 아마 그녀는 일본 사람이에요. 他是日本人。他是日本人. 여기는 국가 나오기 때문에 대문자 써야 됩니다. 跟我读中国人，中国人. 미국 사람, 美国人，美国人. 일본 사람, 日本人，日本人. 스페인 사람, 스페인. 西班牙人，西班牙人. 그러면 우리 이 번 문제 봤죠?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중국 사람, 中国人，中国人. 미국 사람, 美国人，美国人. 스페인 사람, 西班牙人，西班牙人. 일본 사람, 日本人，日本人. 한국 사람, 韩国人，韩国人. 그러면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은 생각해 보시고 빈칸에 알맞은 발음을 넣어보세요. 써보세요. 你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 여기 뭐 넣을까요? 你叫什么名字? 예, 지 넣습니다. 你叫什么名字? 너는 이름 뭐니? 당신 이름 뭡니까? 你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
你叫什么名字? 이름은 名字, 무엇, 무슨, 什么, 叫 뭐뭐라고 부르, 부르다. 그리고 你, 너, 당신, 이거 아마 여러분은 배웠을 거예요. 계속 처음부터 우리 계속 你, 你, 你好, 예, 예, 이런 거. 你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 그러면 하면 더 다른 대화, 다른 말 하면 들어보세요. 你是哪国人?你是哪国人？你是哪国人？你是哪国人？你是哪国人? 어, 너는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당신은 어느 사람입니까? 너는 어느 나, 어느 나라 사람이니? 예. 你是哪国人？你是哪国人？你是哪国人？你是哪国人？你是哪国人？是 예. 是 들어가야죠. 你是哪国人? 나는 어느 나라 사람. 나는 의문명사, 대명사죠. 你是哪国人？你是哪国人? 어, 그러면 교과서에서 나는 어, 김한동이라고 합니다. 저는 어, 나는 김한동이야. 我叫金寒东。我叫金寒东. 그러면 나는 한국 사람이에요. 나는 한국 사람이야. 我是韩国人。我是韩国人. 예, 이거 이름 물어보는 말이고 밑에는 국적에 대해서 물어보는 말이에요. 예, 여러분 저를 따라서 세 번 읽겠습니다. 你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 너는 어느, 어느 나라 사람이니? 你是哪国人？你是哪国人？你是哪国人? 네. 그러면 우리, 우리는 듣기 다 했죠. 듣기는 听,听, 듣다도 听. 그러면 쓰기 한번 해보세요. 쓰기는 쓰다 중국어로 写,写,写,写,写,写.
写 쓰다, 写写 동사죠. 写写 오늘은 우리 두 개 나와죠. 国와 几. 제가 한자, 어, 간체자만 쓰겠습니다. 간체자 우리는 简体字, 오늘도 간화체라고 해요. 简化字. 일단은 나라고 먼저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国, 国, 그리고 몇, 几, 几. 쓰기 편쵸? 간단하죠? 国, 几. 오늘은 여러분은 이 国와 几는 각 다섯 번 적어주세요. 빙어와 한자 다 적어야 됩니다. 国, 国, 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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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几 어떤 대화에서 나왔죠? 생각해보세요. 생각해보세요. 예, 예. 你家有几口人？你家有几口人？ 당신 가족은 몇 식구니? 예. 너의 가족이 몇 식구니? 예. 几，你家有几口人？ 예. 어, 이번 시간에는 우리 얘기만 하겠습니다. 수업 마치겠습니다. 再见。